최근에 에스케이 창업주 최종건의 외손자가 유튜브에 떴습니다. 재벌 삼 세 일상 브이로그 이렇게 해서 나왔더라고. 어, 재벌 삼 세 이런 사람들이 유튜브를 잘 안 찍는데 다 숨어 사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이렇게 본인을 다 공개를 하느냐, 저도 궁금해서 그 영상을 쭉 봤습니다. 그랬더니 뭐 기부를 한다고 자기가 기부 회사를 만들었대요. 원래 에스케이 다니다가 에스케이에서 쫓겨나고 삼촌이랑 싸웠대. 외삼촌이겠지. 외삼촌이랑 싸우고 밀려나와서 개인적으로 사업을 벌렸는데 사업을 벌리는 족족 망했다고 합니다. 사업을 했다 망했다 했다 망했다 했다 망했다. 그리고 마지막에 창업한 게 기부 플랫폼 회사라고 합니다. 눈이 막 부리부리하고 좀 희한하게 생겼어요. 코도 좀 이렇게 넓고 약간 얼굴이 이후락 닮았습니다. <laughs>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이후락의 손자야. 이 사람이 이후락의 손자라니까. 아니 본인이 이후락의 손자인데, 그러니까 에스케이의 외손자이자 이후락의 손자잖아. 그러면은 친가 외가 중에 보통 나 어느 집안이요 라고 얘기할 때는 어느 쪽을 얘기를 해요? 당연히 친가 쪽을 먼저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 비록 외가 쪽이 어마어마한 대기업이라고 해도 친가 쪽인 이후락도 엄청난 사람이거든. 이후락은 여러분 아시잖아요. 진짜 엄청난 사람이에요. 엄청 엄청 엄청. 박정희 정권의 핵심 인물 이후락, 김종필, 김재규는 그 급 안 되는 것 같은데 이후락은 중앙정보부장도 하고 저 사람이 비서실장도 하고 박정희 정권에 가장 확실하게 부역했던 인물이 이후락이에요. 그야말로 말도 안 되는 집안입니다. 생각해봐. 할아버지가 이후락, 외할아버지가 최종건. 미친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의 금수저 물고 뿅 태어난 집안 중에 이 친구 능가하는 집안이 어디 뭐가 더 있지? 최고 영 점 일 퍼센트 집안이에요. 로얄 로얄 집안. 근데 이 친구가 너무 칭송을 받는 거야. 너무 훌륭하십니다. 육 년째 계속해서 적자를 보는 회사를 운영하면서도 대한민국 기부문화의 정착을 위해서 계속해서 끝없이 사업하시는 거 보면서 눈물이 날 정도로 감동을 받았습니다. 너무나 당신의 그 선한 영향력을 재벌 삼 세처럼 모든 걸 가진 분이 그거를 실행하는 걸 보면서 다른 재벌들과는 다른 그 어마어마한 정의롭고 따뜻함에 신선한 충격을 받아서 너무 본받고 싶어요. 이런 댓글들이 찬양 일색으로 와르르 달려있더라고. 착한 재벌 있네. 다른 재벌들과는 다르네. 다들 지금 막 국민들이 박수치고 난리인데 저는 여기서 조금 쎄한 느낌이 든다. 일단 대한민국 국민들의 인식부터 얘기하고 싶어요. 박정희는 싫다며. 대부분의 좌익들은 박정희라면 치를 떨게 싫어하잖아. 박정희는 싫은데 이후락의 손자는 아름다워? 이 사람들 연좌제에 미친 사람들 아니야? 평소에는 뭐 저 사람 친일파 누구의 손자다 뭐다 하면서 막 공격하던 사람들이 이후락의 손자는 왜 갑자기 모든 면죄부가 주어지는 거야? 나는 이후락 훌륭하다고 생각해. 그래도 이후락 정도면 박정희 정권에서 핵심 역할을 하고 박정희한테 잘 부역했던 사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 좌익들이 왜 저거를 칭송을 하고 아무런 문제 제기를 하지 않는지 그 점을 내가 알 수가 없네. 그리고 언뜻 보면 에스케이 최종건이 친할아버지처럼 느껴져. 썸네일도 보세요. 재벌 삼 세? 왜 재벌 삼 세야? 왜 에스케이란 말은 또 왜 안 해? 왜 손자라는 말을 하긴 싫고 손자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재벌 삼 세. <laughs> 나는 재벌 삼 세다. 아니 외가도 삼 세니까 뭐 이런 느낌으로 재벌 삼 세라고 하고, 그리고 영상을 보면은 굳이 인터뷰하는 사람을 데리고 워커힐로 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명월관에 가서 비싼 갈비를 먹죠. 왜 굳이? <laughs> 굳이 나 에스케이 응? 딱 봤지? 약간 요런 스웩 가면 딱 또 룸 제일 좋은데 탁 창가 view 좋은데 앉아서 먹던데 그런 스웩도 과시하고 싶은 거잖아. 웃긴다는 거예요. 저는 이게 꼭 필요할 때만 평등한 세상이 적용돼. 그래서 맨날 뭐 평등한 세상이라는 소리를 하면서 부자들 까고 격차는 나쁜 거다 죽창질을 하다가 그 정의롭던 평등한 세상이라는 죽창이 갑자기 이 친구한테는 왜 적용이 안 되고 탁 부서지는 거야. 이 엄청난 금수저를 보면서 문제 제기를 해야지 좌익들이. 그 연좌제도 꼭 필요할 때는 막 연좌제 공격을 하다가 여기로 오면은 또 탁 사라지고. 뭡니까? 봐봐, 이 친구는 집안 덕에 에스케이 누구나 꿈꾸는 대기업에 아주 쉽게 들어갔을 거 아니야. 그래서 거기 다녔다는 거잖아. 그것도 나왔어요, 싸우고. 그리고 한 번 망하면 나락으로 가는 게 사업인데 이 사업을 몇 번을 창업과 실패를 계속 반복을 해도 안 죽어. 계속 그걸 반복을 하다가 계속 말아먹고 결국은 안 되니까 이제는 비영리 사업한다고 그러면서 기부 플랫폼을 만들어. 저는 이 행보가 너무 의도가 뻔히 보이는 거야. 하여튼 한국인들의 인식은 너무 신기하다. 많은 돈을 갖고 많은 권력을 가진 사람이 검소하고 착한 코스프레를 하는 순간 그렇게 막 우러르고 박수를 치면서 행복해할 수가 없어. 그 와중에 그 엄청 많은 돈을 벌고 많은 권력이 있는 것도 막 우러러. 야, 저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아? 아니, 대단한 거 나쁘다며. 대단하면 안 된다며. 다 평등해야 된다며. 돈과 권력이 막 위대하고 그와 동시에 검소하고 착한 요, 요 포인트가 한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포인트인 것 같아. 한국에서는 돈만 많으면 적대, 그냥 착하고 검소하기만 하면 멸시. 돈이 엄청 많고 권력이 엄청 많으면서 착한 코스프레를 해줘야, 이런 아주 이상한 들쥐 같은 마인드들이 다 있는 것 같다니까. 나한테도 그래. 윤서인은 돈 많다고 욕하고 윤서인은 돈 없다고 욕합니다. 두 개 다 합니다. 저놈 새끼 저거 우파 코인 타갖고 돈 버는 떼부자 되고 슈퍼챗 터지는 놈, 나쁜 놈, 이 욕도 하고, 야, 윤서인 알고 봤더니 돈도 좆도 없더라. 국산차나 타고 다니고, 이 욕도 합니다. <laughs> 나는 돈이 많아야 욕을 안 먹는 걸까? 돈이 없어야 욕을 안 먹는 걸까? 이 에스케이는 적산기업입니다. 적산기업이 전쟁 후에 적이 남기고 간 기업이죠. 우리의 적, 일본이. 일본이 남기고 간 기업입니다. 그거를 미군정이 강제로 다 뺏었죠, 미국이. 이 선경은 일제시대에 창업한 회사입니다. 조선의 선만주단이라는 회사랑 일본의 경도직물, 이 두 개가 조선에다가 합작회사를 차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선만주단의 선, 경도직물의 경 두 개를 합쳐서 선경직물이 창업이 됐어요. 광복 이후에 미군정이 선경직물을 적산으로 지정해서 관리인을 위촉한 게 최종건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에는 이 회사가 대한민국 정부에 귀속이 됐다가 그거를 생산부장이었던 최종건이 이 지분을 다 사면서 한국전쟁 후에 공장 부지부터 시작해서 수복하고 귀속 재산들도 다 매수해서 천구백오십삼 년 사월 팔일에 선경직물이 처음으로 민영화가 돼서 대한민국 회사로 거듭나게 되는 거죠. 천구백칠십삼 년에 본격적으로 석유화학 정유 분야에 뛰어들고 한국석유공사, 줄여서 유공이죠. 그거를 에스케이가 인수를 하죠. 선경이. 그 최종건이 죽고 그 동생인 최종현이 물려받습니다. 근데 최종현도 되게 훌륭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때 최종현이 물려받았을 때가 팔십 년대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요때 칠십팔 년이구나. 엠비씨에서 장학 퀴즈 하죠. 그거 선경이 싹 다 스폰서했습니다. 그래서 장학 퀴즈를 보면은 차인태가 진행을 하고 거기 막 옛날에 강용석도 나오고 막 그랬잖아. 그때 선경 광고가 계속 나왔어요. 끝날 때는 계속 선경 광고. 장학 퀴즈로 이름을 많이 알렸고, 그 다음에 그 해에 워커힐 호텔도 인수했습니다. 워커힐 호텔은 그때는 그 전까지는 국가 거였죠. 그게 민영화됐던 겁니다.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워커힐 호텔 인수하고 그 옆에 워커힐 아파트도 지었죠. 워커힐 아파트 지금 저 광장동이냐 거기 가면 그대로 있습니다. 아차산에. 오, 너무 럭셔리합니다. 다 큰 평수고. 지금 거기 할아버지들 많이 살죠. 엄청 큰 평수인데 거기 벚꽃도 너무 좋고 앞에 워커힐까지 엮어서 진짜 기가 막힌 산책로랑 다 최고인데 너무 외지고 낡고 어떤 데는 막 폰도 안 터진대 <laughs> 아직도 산꼭대기 쪽에는. 그래서 좀 후졌습니다. <laughs> 재건축이 시급해 보이긴 하는데 나이들도 워낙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어서 앞으로 재건축이 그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앞으로도. 옛날엔 진짜 비싼 부촌의 상징이었는데 지금은 강남 아파트 반값이나 하나? 같은 평수로 치면 반의 반값도 안 하지 않나? 그래서 워커힐도 김종필이 처음에 미군들을 위해서 지었던 시설인데 이때 선경이 인수하고 선경이 민간에 장사를 했죠. 거기 가야금이라는 홀이 있는데 그때 미군들 거기 앉혀놓고 막 가야금 뜯고 한복 입고 춤추고 워커힐 쇼, 약간 태국의 알카자 쇼처럼 했던 거 기억납니다. 그 다음에 팔십 년대 에스케이씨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비디오 테이프, 카세트 테이프. 그래도 그렇게까지 저는 대단한 회사라고 보진 않았거든요. 그때 당시에 대한민국 기업 순위에 오 위 안에 없었어요. 오 대 기업이 삼성, 대우, 현대, 금성, 그다음에 쌍용 아니었냐? 오 위가 쌍용이었을걸? 선경은 이 뒤에 있었어. 결정적으로 노태우 정권 들어오면서 개떡상하죠. 다들 아시는 얘기. 노태우의 은혜로. 그래갖고 한국이동통신이 에스케이텔레콤 되면서 선경으로 들어가고, 선경이 또 사명도 그때 최종현이 죽자마자 에스케이로 바꿉니다. 저 다 기억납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제가 저 선경 일을 했기 때문이죠. 제가 병역특례 업체에서 선경에 납품하는 신입사원 교육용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최종현 회장이 했던 수펙스 사업, 수펙스라고 지금도 그 이름이 내려옵니다. 아마 에스케이 직원들은 수펙스가 뭔지 다 알 거야. 그게 수펙스가 대단한 말도 아니에요. Super excellent라는 말의 준말입니다. 수펙스 김치도 나온다니까. 수펙스 사업하고 막 요가하고 체조하고 그러던 회장입니다. 그 회장이 갑자기 죽었어요. 그랬더니 진짜 직원들이 너무너무 존경하는 회장님이어서 다 울고 그러더라고. 하여튼 그랬던 회사인데 그때 최종현 회장까지 죽어버리니까 결국 아들 중에 최태원한테 그 회사가 다 갔거든요. 그러니까 최태원은 대박인 거지. 그래서 그때 아마 최태원이 너무 어려서 공동회장으로 손길승이 같이 했을 거야. 손길승이라는 기업인이 있죠. 어마어마한. 그때 당시에도 나이가 많았는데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이분이 샐러리맨 출신으로 에스케이의 회장을 하신 분이. 그래서 잠깐 한 사, 오 년 회장 하시다가 공동으로 그러다가 최태원한테 모든 권한을 물려주고 이분은 이제 은퇴를 하는 그런 그림입니다. 약간 현철해 역할 아니었을까? 김정은이한테. 그래서 지금 돌아보면 이 에스케이라는 회사는 일단 이후락이랑도 사돈, 노태우랑도 사돈. 야, 이거 엄청난 회사 아니냐? 정경 가족의 그냥 유착 가족의 기본 상징적인 회사네. 그런 거 보면 결혼으로 회사를 계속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일들을 참 결혼을 이용해서 잘했던 회사 같습니다. 근데 그 소중한 관계를 최근에 최태원이 이혼하고 바람 피우고 젊은 여자 되게 예쁘더라고. 그 여자랑 이렇게 또 무슨 공식 석상까지 데리고 나오는 모습을 보면 제가 그렇게 유교보이가 아닌데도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저건 좀 아니지 않냐? 최소한의 부끄러움이라도 있던 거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그래도 바람을 피는 걸 넘어서 책임을 지는 건 대단한 건가? 뭐 하여튼 복잡한 생각이 드는데 결론은 아줌마 되게 예쁘더라.
아무튼 다시 돌아오면 이 아이는 결국 최종건의 외손주거든요. 외손주. 그 사돈 집안이던 이후락 집안의 손자입니다. 이후락의 친손자. 근데 영상 내내 이후락이라는 이름 세 글자가 안 나와. 얼마나 웃겨요. 잘 생각해봐. 전두환 정권으로 치면 장세동 이상급의 실권자예요. 그 어마어마한 그런 사람에서 자기 할아버지와 자기 친가 쪽 얘기를 하나도 안 해. 계속 외갓집 얘기만 합니다. 그것도 웃겼고, 사업 다 말아먹고 기부 플랫폼 만들었다. 근데 이게 또 엄청 적자래요. 육 년 내내 적자랍니다. 근데 그 육 년이 넘게 적자인데 회사가 안 망해. 그럼 어떻게 안 망했냐? 근데 자기는 돈이 많대. 뭐지? 아니 그 전에 사업 다 망한 친구가 지금도 육 년째 적자인 회사인데 왜 돈이 많아요? 돈이 어디서 나온 거야? 근데 또 엄마가 용돈을 준대. 어? 뭐 엄마가 용돈을 준다고? 엄마의 용돈으로 사업을 그렇게 망하는 적자 덩어리인 회사를 유지한다고? 그럼 너무 부끄러운 일이잖아. 그랬더니 또 이 말을 합니다. 엄마가 돈을 줬지만 난 그 돈 안 써. 나도 그 정도 우리 회사 적자 메꿀 돈 내 재산 정도는 있습니다. 엄마 돈은 별로 안 씁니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 거야. 이 친구가 이상한 스웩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계속 스웩을 부려. 근데 내 눈에는 그 스웩이 보이는 거지. 영상 초반에 얘기 나와요. 저 같은 사람이 이런 영상을 찍을 이유가 없죠. 나는 어마어마한 사람인데, 재벌 삼 세인데, 근데 내가 이런 유튜브에나 나온다고 찍을 이유는 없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의 기부 문화를 바꾸기 위해 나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다음 문장부터는 본인이 왜 유튜브 영상을 찍어야만 했는지에 대한 이유가 계속 나옵니다. <laughs> 지금 소액 후원자들 모집하고 회사 이미지를 국민들한테 각인시켜야 되는 게 급선무잖아. 육 년이 넘게 적자가 났는데. 그러니까 저런 유튜브 방송에라도 지금 내려가서 홍보를 해야 되는 처지인 거잖아. 그래서 나온 거면 솔직하기라도 하지. 아니 보통 진짜 제가 주변에 돈 많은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분들이 어떤 학고 유튜버에 출연했다. 그러면 아 제가 그렇죠, 여기 나올 사람은 아닌데, 누가 그렇게 말합니까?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아이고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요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저기 대기업의 누구입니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제가 아는 돈 많은 기업, 대기업, 손자하고 먹어가네. 다 이렇게 얘기할 사람들입니다. 누가 거기서 저런 스웩을 부려? 그냥 적자회사 엄마가 준 돈으로 용돈으로 유지하고 기부문화 한다면서 사람들 끌어모으고 이미지 좋게 하려는 목적이 제일 큰 거잖아. 그러니까 재벌 삼 세 말고 그래도 웬만한 잘 돌아가는 회사 타이틀도 하나 갖고 싶었는데 그것도 다 잘 안 돼갖고 이제는 회사가 망하고 적자가 계속 나도 그거를 좋게 말할 수 있는 사업으로 가자. 그거잖아. 어떤 사람이 나는 머리를 깎고 스님이 됐다. 아, 나는 진짜 불교를 너무 좋아하고 진짜 대한민국 불교에 귀의하기 위해서 그래서 머리를 깎았다. 그렇게 말을 하면은 진정성이 있는 거죠. 그런데 그 말을 하기 전에 알고 봤더니 여자 삼십 명한테 채였어. 그래서 아직도 모쏠에다가 아무런 경험이 없어. 그래서 갑자기 서른한 번째 사귀느니 머리를 깎자 슉슉슉 깎았다면 이거는 그냥 도피성 스님이잖아. <laughs> 그렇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잖아. 이 사람이 지금 하는 저 사업에 정말 기부 문화의 진정성? 그 전에 사업이 잘 됐으면 기부 문화의 진정성 같은 건 존재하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좀 이상해 보였다. 그러니까 본인 같은 귀족이 이런 천것들 방송에 나오는 건 이거는 사실 우스운 일일 수 있잖아요. 그렇잖아. 그러니까 어떤 방어기제 같은 게 나오는 게 아니냐. 그러면서 백이십 평 방배동 강남집에 삽니다.
그러면서 또 마이바흐를 탑니다. 거기다가 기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사 딱 끌고 오늘 사무실 갔다가 저희 갔다 저희 갑니다 하고 탁 마이바흐 뒤에 앉아서, 아, 육 년째 적자라서 회사가 좀 힘들어서 지금은 소액 기부자를 많이 많이 모아야 됩니다. 정말 아이러니한 모습 아닙니까? 기부단체는 보통은 기부금을 백을 받으면 그 중에 칠십만 원, 팔십만 원 이상이 직원들 인건비랑 운영에 다 들어갑니다. 실제로 기부자가 낸 돈이 저 불쌍한 사람한테 가는 돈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제가 아는 상식선에서는 그렇습니다. 근데 본인은 기부 받은 돈을 백 퍼센트 그대로 불쌍한 사람들한테 다 준다 그러더라고. 허, 이게 가능한가? 그러면서 그 삼 퍼센트 카드 긁은 카드 이자는 또 본인이 거기다 보탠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다 준다는데, 아, 이게 가능할까? 나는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지금까지는 소액이라서 어떻게 본인이 총알이 많아서 유지됐는지 몰라도, 근데 이거 앞으로 계속 갈 모델로는 저는 안 보인다는 거. 그래서 그냥 저런 말도 안 되는 일을 벌리고 있다는 건 결국 좀 능력이 없었던 금수저들, 다이아몬드 수저들이 그냥 기부재단 같은 거 만들어서 그런 거 벌이고 있는, 이미지 먹는 그런 사업하는 느낌. 그래서 그거 사업해갖고 이미지 잘 되고 영향력 커지면 그걸로 뭐 자기를 쫓아냈던, 자기랑 싸웠던 외가 쪽에다가 다시 또 딜도 쳐볼 수 있고, 아, 날 무시했지? 보았느냐? 뭐 이런 거 대중 여론을 등에 업고, 그래서 본인의 몸집을 키우고 영향력을 키우려는 그런 느낌도 듭니다. 왜냐하면 이 재벌들의 자손들은 항상 부모와 집안의 그늘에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는 뭐 그렇게 뭐 잘한 거 있냐? 너 다 집에서 물려받은 거잖아! 뭐 이런 말들 들어요, 다들. 그럴 거 아니야. 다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천지일 텐데. 그래서 본인이 내 능력으로도 이렇게 잘 사고 나는 훌륭한 사람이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되게 엄청난 그 컴플렉스와 유리천장을 깨려는 노력들을 많이 하거든. 그래서 그런 쪽으로도 이 친구가 좀 뭐가 잘 안 되니까 자꾸 자꾸 다른 삐딱선을 타는 느낌이 나는 든다니까. 그래서 회사가 적자인데도 계속 버틸 수 있는 거는 물려받은 재산 덕분이 아니라 내 재산으로 메꾸는 거다. 그래? 그럼 재산이 얼마 있는데요? 물어보니까 어, 제가 제 재산을 다 알지는 못하지만 어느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다. 별로 관심이 없다. 내가 나는 내 돈 쓸 생각도 없고 내가 관리도 안 한다. 그냥 지금 회사의 적자를 메꿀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은 개인적으로 있는 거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 여기서 벌써 쎄하지 않아? 나는 돈에 별로 관심이 없다. 말이 돼요? 돈에 관심이 없다고? 내가 살면서 본 돈에 관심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의 특징. 돈에 미친 인간들이더라고. 그리고 사업을 하는 사람이, 창업주가 본인 재산이 얼마 있는지를 모른다고? <laughs> 이것도 너무 이상하잖아. 아, 좀 그러지 마 좀. 아, 선수끼리 왜 이래 진짜. 으, 난 저, 저 착한 척이 너무 싫은 거야 막. 엄마가 돈 다 내주시는데 근데 엄마 돈은 필요 없어. 나 돈 많아. 근데 나 돈 얼마 있는지도 몰라. 돈에 관심 없어 나나. 근데 그거 적자 메꿀 정도는 다 있어. 그냥 아무 말이나 하는 거잖아. 아무 말이나. 처음에 자기소개할 때부터 그래요. 어느 기업이에요? 맞춰보세요. 아니 왜 맞춰보래? 에스케이라고 시원하게 말하면 안 돼? 그러니까 뭔가 찔리는 느낌에다가 또 뭔가 스웩도 있는 것 같고, 약간 서울대생이 어느 학교 다니세요? 아, 저 관악산이요. 아, 저 신림역이요. 뭐 이런 느낌 듭니다. 그러면서 방배동 백이십 평 빌라에 혼자 살아요. 혼자. 서래마을 고급 빌라 같습니다. 그 월 관리비가 얼마요? 그래서 보면 결국 외가 쪽 손자라 정통 그 중심 가업을 이어받기는 힘들었을 거고, 그 다음에 스타트업 같은 거 좀 이렇게 시켜봤던 것 같은데 뭐 잘 안 됐던 것 같고, 그래서 결국 기부 플랫폼으로 갔다. 그래서 적자 투성이 상태로 너무 쌓일 대로 쌓여서 이제는 유튜버 도움받아서 홍보하는 중이다. 요게 제가 볼 때 이 친구의 지금 현재 상황이고 제 말이 아마 맞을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들어보면 신분이랑 집안은 확실한 근데 약간 전청 아니다. <laughs> 집안에서 너 안 되겠다, 너 회사에 더 이상 손에 끼치지 말고 나가, 뭐 이렇게 됐던 게 아니냐는 생각도 든다. 저는 기부 사업을 제대로 된 사업이라고 보지 않아요. 저게 무슨 사업 아닌 사업이긴 한데 생산성이 기본적으로 나질 않잖아. 아니 어떤 회사가 육 년 적자인 회사에 박수를 쳐요. 아 우리는 착한 회사야 기부해서. 와 이게 뭐야. 그 그늘 뒤로 숨어버린 느낌이라니까. 착한 그늘 뒤로. 사실 재벌 삼 세라면 가업을 그대로 승계받아서 그거를 유지하고 더 확장시키고 이게 훨씬 더 어려운 일이고 그게 훨씬 더 사회의 기여도가 높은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겁니다. 차라리 한화의 삼남 우리 김동선 군이 파이브 가이즈 수입해갖고 강남역에 열었다. 이게 훨씬 더 우리 대한민국에 좋은 영향을 끼치는 거라니까. 대한민국 햄버거 씬도 흔들어 놓고 얼마나 좋습니까? 뭐라도 우리의 선택지도 하나 늘어나고 그게 성공하면 또 새로운 선택지가 또 다른 것들도 여기저기서 들어올 거고 글로벌화 얼마나 좋습니까? 문화도 바꾸고. 사실 기부도 대한민국의 기부 다 대기업이야. 싹 다 대기업입니다. 조금이라도 기부 쪽에 일을 해본 사람들은 다 압니다. 대한민국의 기부는 민간에서 서민들이 막 한 푼 두 푼 모아서 하는 게 아닙니다. 절대적인 액수가 대기업에서 나온 돈으로 기부가 돌아갑니다. 아 그래도 우리 노란우산 재단은 기부자가 오십만 명이 있어. 이거 오십만 명이 내는 푼돈 얼마 안 됩니다. 그냥 그거는 우리는 오십만 기부자가 있어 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도 그러잖아. 천 원부터 기부됩니다. 천 원만 기부하세요. 왜 그럴까? 결국은 기부 액수는 대기업에서 어차피 내는 거기 때문에 저변, 풀을 확대하기 위한 쪽으로 훨씬 포커싱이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저런 유튜브 채널까지 가서 홍보를 하는 거지. 한 명이라도 돈 천 원짜리 고등학생이라도 다 데려다가 우리도 백만 기부자가 있는 어마어마한 기부재단이니까 대기업아 돈 내놔. 요런 게 사업 모델 아니겠어? 그래서 일반인들 기부 얼마 안 된다. 제가 아는 오늘 놀러 온 동생도 기부 쪽 일을 하는데 일반인들 기부 일 년 내내 다 끌어봐야 돈 천만 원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냥 구십구 퍼센트가 다 대기업 돈으로 기부 재단을 운영하더라고. 어쨌거나 결론은 너무 속보인다. 뭐 본인이 얼마나 진정성이 있고 앞으로 뭐 돌고 돌아가는 뭐 도네이션 회사 이게 얼마나 잘 될진 모르겠어요. 일단 영상에 나왔으니까 엄청 기부자도 늘어날 거고 그야말로 소액 후원자도 많이 늘어날 거고 본인이 원했던 영향력도 지금 뭐 수백만 조회수 터진 만큼 늘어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그 뒷면은 좀 씁쓸한 면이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끝.